자, 저희 진도항으로 출발할 거예요. 출발! 자, 이렇게 걸립니다. 진도항으로 고고고! 가자! 자, 우리는 제주도를 가기 위해 자, 날을 샜습니다. 지금 시간 43분 남았고요. 팽목항 가죠, 팽목항.
왼쪽 커브 주의하세요.
진도항이 43분 남았습니다. 날 샜어요. 자, 진도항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산타모니카가 눈앞에 있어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입구. 내려서 이렇게 진도 제주 산타모니카입니다. 바로 옆에 배가. 배가 너무 귀엽네. 오빠? 에? 되게 귀여워요. 이제 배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탔습니다. 씨월드 고속페리에서는 온라인으로 예약을 해요. 그래서 확인하고 들어갑니다. 오늘 안개가 있어서 조금 지연될 거고요. 모바일 신분증 필수이고, 이렇게 잊지 말고 꼭 지참해서 오셔야 되세요. 출발! 우와, 무서워요. 네. 도착했습니다. 앞에 내릴 거예요. 배를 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 받으신다고 얘기를
들어왔어요.
안 받는다고 누가요?
정신이 없네요, 정신이. 사람들이 탔기 때문에 정신이 없겠죠. 배 들어왔어요. 배 같지는 않아요. 우리 자리인가요? 우리 자리인가요? 우리 자리야?
화장실 앞인 것 같은데?
<laughs> 화장실 앞에예요?
4번.
좀 심한데요? 오빠, 배 탔습니다. 자, 출발! 이 배는 파리바게뜨가 있습니다. 파리바게뜨가 있고요. 파리바게뜨에서 뭐를 사 먹을까요? 이 안에는 파리바게뜨만 있어요. 있대요.
안 먹어요?
아니요. 커피?
김밥.
커피? 커피.
누가 커피 하나 먹을까?
먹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그러면,
그 메뉴? 오리지널 머핀. 이렇게 파리바게뜨가 있고. 커피 사주세요, 커피. 아니, 이게 맛있어요? 알았어요. 여기는 이렇게 의자가 있고요. 이 색깔 뭐지? 이 색깔은 소노미? 이 색깔의 의자 시트 있습니다. 이 색깔의 시트. 이 시트. 주황색 시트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계속 색깔별로. 자, 배가 출발 직전입니다. 오빠 직전. 이게 엔진? 엔진이 두 개라고? 이거, 이거랑 이거. 와, 그래도 빠르다. 와, 마지막 차 들어갑니다. 마지막 차. 오빠.
자, 시동 걸었죠. 물살이 일고 있습니다. 곧 마지막 차 출발하기 직전.
젖었어.
출발하면 항해 중 폐쇄. <laughs> 항해 중 폐쇄. 마지막 차 들어갑니다. 항해 중은 폐쇄한다고, 여기 항해 중은 폐쇄한다고 써있어요. 항해 중 폐쇄. 그리고 시동 걸렸어, 시동. 응? 그렇게 빠르다는 이게 산타모니카 맞아요? 자, 한 바퀴. 여긴 진도 항. 짜자자.
배 타나요?
짜자. 여기는 진도항. 세월호. 세월호 참 가슴 아프긴 하네. 세월호가 저기 저거.
행복한 어딨어?
여긴 진도항과 저 옆에는 팽목항?
진도항.
가슴 아픈 곳. 팽목항 기억관이 있는데, 기억관. 이게 기억관인가? 팽목 기념 기억관. 맞다. 이게 오빠 세월호 저거다. 세월호 저기에서 끈 묶어놓은데, 어?
여기 말고 저쪽에 있어.
저거는 것 같아, 여기.
저쪽에.
몰랐다. 오빠 이거 노란 리본이 저기 되게 많네. 어디요? 가볼까?
여기 안 멀어.
그렇구나. 가슴 아파요. 기도하자, 오빠. 출발합니다. 출발 직전. 우와. 출발 전, 출발. 출발 전입니다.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희 산타모니카호를 이용하여 주신 승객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대로.
운전은 출항 전 관계자의 점검 결과 이상 없었으며 안전점검 결과서와 대기록을 비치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적지인 추자항 날씨는 흐리며 본선은 8시 35분에 진도항을 출항하여 9시 20분 추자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오, 벌써 해졌습니다.
오늘은 수라
이게
추자항까지의 소요시간은 약
들리고,
본선은 총
49분가량 소요됩니다.
거기서 4시 반배 오는 거는
톤수가
항로에서의 저속 추락 및 큰 부상을
수라도 들려야 되는데,
3321톤이래요.
그리고 저만치도 및
오늘하고 내일은 물때가 안 맞으니까
승력은 40노트,
선내 사정으로 인하여 5시
올 때는 못 들리더라고.
시속 74km로
언제의 양해해 주시기
내려갈 때는 오늘
갈 거예요.
바랍니다.
들렸다 가고, 이게 2시간
국내의 안개로
여객전원
정도 했어요.
인한 지연 출항으로 인하여
거기 들렸다가
606명으로
선박 도착 시간이
출항하는
평균
지연되었는 점 양해해 주시기
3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1586대 실을 수 있어요.
바랍니다. 국내 연안항로에선 가장 빠른 산타모니카호 승무원입니다.
와, 출발합니다.
승객 여러분을 보다 편안하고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으며 승객 여러분의 즐거운 여행을 되시고 몇 가지 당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출발.
먼저 주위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지나친 과부하 소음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화장실을 비롯한 전후구역은 비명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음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얼마나 빠를까요?
세 번째, 선내 화재 알람 및 비상버튼은 비상시 외 절대 사용이 금지되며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와, 푹신푹신하고요. 예정이에요. 출발, 출발. 아, 자. 와, 비즈니스석이네. 오, 좋네. 푹신푹신해요. 출발했어요. 자, 출발했어요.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저희 산타모니카 계신 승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8시 정각에 진도를 출항합니다만 산타모니카 나오기로 2시간 8시 30분에 출항하게 되었습니다. 조만간 추자에는 9시 20분경, 제주에는 10시 30분경 도착이 됩니다. 현재 제주 분야의
출발. 출발. 제일 빠른 배. 우와, 제일 빠른 것 같아요, 느낌상.
제주도 도착했어요. 와, 바다 진짜 예쁘다. 추자도 추자도 물색이 좋네. 추자도보다 추가 써있어. 선크림. 이거 한 바퀴 도나 보다. 그지? 조금씩만 이렇게 조금씩. 추자도요. 객선. 제주도 도착했어. 응. 제주도래요. 믿어지지 않아. 오빠. 환상의 섬 제주도예요. 제주 배 선착장? 어? 제주? 굴수. 배 되게 크다. 어? 제주도. 여기 이것도 그렇고 여기는 어때? 이거? 어떻게 볼 수가 있어? 제주도 믿어지지 않아. 제주도 왔다. 제주도 신기하네. 제주도입니다.
승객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무슨 호야, 오빠?
운석을 잡으면 제주항에 입항할 예정입니다.
이거 무슨 호야?
여기는 안개로 인한 지연 출항으로 인하여 선주 도착 시간보다 늦게 도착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무슨 배야? 되게 크다. 어?
차량을 가지고 오신 승객께서는 제주 도착 거반 10분 전 일행분과 함께 앞쪽 출입문을 이용하여 차량 갑판으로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되게 커요. 배가 되게 많아요. 응?
차량이 없으신 승객께서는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주시고 뒤쪽 출입문을 이용하여 선박이 완전히 조간 후 안전하게 하선하시기 바랍니다.
갑니다. 갑니다. 와우.
아무쪼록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이게 먹고, 선플라워? 나갑니다. 제주도 도착을 했습니다. 제주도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나가고요. 너무 좋아. 도착했어. 새벽 1시에 와서 지금 10시 53분이잖아요. 와, 1시에 출발해서. 아, 진짜 도착했습니다. 아, 야, 제주도, 제주도. 진짜 도착했어요. 와, 진짜 좋아, 제주도. 야, 제주도가 진짜.